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오늘 우리 교회 표어가 오직 사랑, 오직 예수, 오직 사랑으로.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사랑으로. 그래서 사랑의 중심을 가지고 삼 일 동안 제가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은 영원합니다. 여러분, 믿음도 소망도 이 땅에서의 사건이에요. 우리가 믿지요, 소망하지요. 그러나 하늘나라 가면 우리의 믿음이 다 현실화됐어요. 우리가 주님이 계신 거, 하나님이 계신 거 다 우리 믿잖아요. 근데 그때는 다 우리가 하늘나라 가서는 이제는 믿음 필요 없어요. 확실하게 다 알게 되는 거예요. 또 소망도 그렇어요. 우리가 부활할 거 소망하고, 또 앞으로 우리 천국 갈 거 소망하고, 그러나 우리가 다 천국에 가면 소망이 이루어졌잖아요. 그런데 사랑은 영원합니다. 지금도 사랑해야 되고, 우리가 천국 가서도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 사랑은 그래서 가장 귀하고 영원한 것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세 번째 나타나셔서 하신 내용입니다. 이제 주님께서 사랑하는 양떼들을 두고 승천하시게 되면 이 양떼들을 누구에게 맡길 것인가? 어제도 우리 이창민 목사님을 통해서 귀한 말씀 들었는데, 한 양이 얼마나 소중히 주님이 여기셔요? 자기 피로 값주고 산 양이에요. 그런 양을 아무렇게나 맡기겠어요? 주님을 사랑하는 자. 그래서 베드로에게 나타나서 양떼를 맡기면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우리 교회 삼 대 담임 목사님을 청빙 중에 있습니다. 이제 세 분을 우리가 말씀을 듣고 여러 가지로 기도하면서 이제 판단할 때, 그러나 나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결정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자를요? 양떼를 사랑하는 자. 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주님이 허락하셔야 돼요. 아마 세 분 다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만 그 중에서 가장 양떼를 사랑하는 목자를 주님께서 택하셔서 내 양을 먹여라 하고 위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하나 중요한 거 맡겨도 아무에게 맡기지 않아요. 에, 믿음직하고 사랑스러운 자에게 맡기지 않습니까? 이때 주님은 다른 조건 따지지 않았어요. 십오 절의 말씀과 같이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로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예. 여러분도 잘 알죠. 베드로가 보기 좋게 넘어졌지요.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어요. 그것도 한 번이 아니고 거듭거듭 저주하면서 부인했어요. 이러한 자를 주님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외면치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셨어요. 베드로는 얼마나 낙심이 되겠어요. 내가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어. 이제 나 같은 죄인이 무슨 예수님 일을 하고 주님을 따르겠는가? 그는 완전히 낙심했어요. 죄책감에 빠졌어요. 그래서 에, 고기나 잡으러 가자. 예. 삼 절에 보니까 나는 물고기, 나는 고기 잡으러 간다. 그러니까 다른 제자도 나도 가자 하고. 왜 그럴까요? 이제는 포기한 거예요. 내가 어떻게 사람 낚는 어부가 돼? 나는 할 수 없어. 그러한 자를 사 절에 보니 새벽에 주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것도 베드로가 고기를 잘 잡았을까요? 안 돼요. 밤새 그 밤이 왔도록 그물을 던져왔지만 허탕을 쳤어. 그때의 인간의 실수와 마지막은 하나님의 기회입니다. 주님께서 그때 딱 찾아오셔서 고기 잡은 거 없느냐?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래서 순종했더니 그물이 가득 찼어요. 백쉬운 생활. 어마어마하게 고기를 잡은 거예요. 그제사 베드로가 주님인 줄 알고 막 겉옷을 두르고 벗은 상태에 있다가 두르고 뛰어들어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얘기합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실수하고 때로는 죄를 짓고 낭망에 빠졌을지라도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거 하나만 믿으면 돼요. 우리는 죄를 많이 져요. 왜? 연약하니까. 베드로 장담했던 사람이 아무리 장담해도 넘어져요. 여러분, 여기서 완벽한 사람 있어요? 그는 주님께 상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겸손히 저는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남 정죄도 못하고 남 비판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왜? 우리 다 연약하니까. 그리고 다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베드로 이렇게 연약한 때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잖아요. 오늘 우리도 실수가 많고 부족하지만 주님은 우리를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네. 이사야서 사십삼 장에 보니까 여인이 혹시 그 자식을 잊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한시도 잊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베드로는 실패와 낭패를 당했을 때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고기가 있느냐, 그리고 다 숯불에다가 떡도 올려놔서 굽고 생선도 올려놔 굽고 얼마나 배고프겠어요. 얼마나 또 춥겠어요. 와서 초반을 먹으라. 이게 주님의 사랑이에요. 보통 같으면 어때요? 우리 같으면은 상종도 하기 싫다. 네가 나를 배반해? 네가 나를 모른다고 해? 하면서 버릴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 찾아오셔서 고기 잡게 하시고 사명감 주게 하시고 와서 조반을 먹으라. 사랑하는 자식이 우리가 꾸중을 하면 어때요? 그냥 박차고 나가고 말도 안 듣고, 그래도 엄마는 사랑해서 맛있는 거 해놓고 와서 먹으라 하지 않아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만을 확실히 하셔야 돼요. 사랑하시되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자기 백성, 택한 백성, 자녀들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이미 너를 용서했어. 진정한 사랑이 뭐예요? 용서예요. 일흔 번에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시는 것이 주님의 사랑 아닙니까? 왜 용서를 못해요? 용서해야죠. 왜? 나 같은 죄인 용서받았으니까. 그런데 우리는 남을 정죄하기에 너무 빠르고, 그 정죄하게 되면 거기에 미움이 들고 사단이 개입하게 되고 교회가 분열이 되고 다툼. 좋은 교회는 무슨 어떤 교회입니까? 사랑으로 허단 허물을 덮는 거예요.
마귀는 특징이 뭡니까? 정죄합니다. 내가 집사야? 내가 장로야? 내가 권사야? 목사야? 내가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해? 너는 교회 떠나. 너는 주의를 할 수 없어. 이렇게 정죄합니다. 그게 사단의 전략이에요. 여기에 속아서는 안 돼요. 그럴수록 주님, 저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기를 기뻐하셔요. 그러기에 죄 많은 곳에 은혜가 넘친다고 한 거예요. 그렇다고 죄를 지으면 안 되지만, 예. 나는 이미 너를 용서했어. 주님은 변함없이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져도, 심지어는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해도, 그래도 주님은 찾아오셔서 베드로를 만나주시고 조반을 지어서 먹으라고 이렇게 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여러분 시간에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도 얼마나 주님을 배반하고 행동으로 실수를 많이 했지만, 벌써 버림받아 마땅한 우리였지만, 오늘 이 시간까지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나도 주님을 가장 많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네. 주님은 우리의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너도 나를 사랑하느냐? 이 시간에 다른 거 원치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요구하시는 게 여러분에게 있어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오늘 본문 십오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마이크를 읽어주세요. 시작. 그들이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을 깨달은 자는 나도 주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다른 사람보다 더 사랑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러니까 교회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이 너무 중요해요. 좋은 교회는 사랑이 풍성한 교회예요.
다른 사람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더 많이 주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도 다른 사람보다 더 주님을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국 부부들 되게 그러죠. 여보, 나 사랑해? 아, 꼭 말로만 해야 돼? 뭐 알잖아. 뭐. 이렇게 하면서 잘 표현을 안 해요. 그러나 외국 사람들은 수없이 사랑한다고 표현한다고 합니다. 우리 주님도 거듭거듭 세 번이나 이렇게 물어보셔요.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더 사랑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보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가장 많이 사랑합니다. 예수님 다른 사람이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합니다. 예수님 그 어떠한 사랑하는 것보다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 이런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가장 많이 사랑하는 것이 주님이 요구하시는 영순위예요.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 자신 스스로, 이 말씀은 계속 삼 일간 할 겁니다. 예. 여러분 스스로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주님이 물어보십니다. 자기 이름을 불러보면서 아무개야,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하는데 내가 정말로 다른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물으시고, 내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지 점검해 보시고, 사랑이 부족하다고 하면 사랑의 은사를 구하세요. 무엇보다 우리가 구할 것은 세상의 명예, 돈, 뭐 직장 여러 가지도 구할 거 많지만 자녀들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죠. 그러나 무엇보다도 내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사랑이 약하다고 하면 첫사랑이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이 사랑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놀라운 뜨거운 사랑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형제를 사랑 못해. 왜? 내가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면 나도 그 사랑으로, 내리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어요. 사랑은 은사입니다. 주님이 주셔야 돼요. 예. 오늘 주님을 사랑하되 정말 다른 사람보다 더 사랑하고, 우리 주님처럼 우리도 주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이런 사랑의 은사를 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이제 불을 끄시고 통성으로 기도하다가 주기도문은 각자 하시고 돌아가시고, 끝나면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식사하고 이렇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 이름 크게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